예, 지금 이제 천오백 와트를 중국에 와서, 어, 지금 만들었습니다. 예. 어, 지금 이거는 물통이 두 개 있는 게 하나는 지금 이제 확산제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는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확산제를 쏘고 이후에 이제 물 쏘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지금 이거 한 번 쌌는데, 어, 이쪽까지, 예. 그리고 지금, 어, 이렇게 히-, 그 안 쏘고 히팅할 때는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예. 그럼 이제 예열 중인 거죠. 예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전기 들어가고 여긴 스위치고, 그리고 이거는 타이머입니다. 두 시간짜리 타이머니까, 예, 꺼질 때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. 예. 그러니까 내가 이 약이 한 시간 정도 들어가 있다 그러면 타이머를 한 시간에 맞춰 놓으면, 예, 어, 약 떨어지는 거와 관계없이 꺼집니다. 예. 어, 천오백 와트 만들었고, 지금 이제 삼천 와트짜리 만들어서, 예, 어, 뭐 이 정도 되면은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희가 이제 확산제도 지금 이거 이제, 어, 만들어가지고 유기공시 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. 어, 유기공시가 되면 그때는, 어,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겠지만, <laughs> 예, 그 하여튼 유기공시 된 제품과 유기공시 되지 않은 제품 이렇게 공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